자, 삼월 팔일 네, 오전 아홉 시 오십오 분입니다. 네, 신중한 투자하셔야 되죠. 몰빵하시면 안 되고. 자, 차트를, 네, 차트를, 차트를 네, 대신 네, 봐드리는 네, 대행 서비스, 대행 요런 영상 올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비트, 이더, 리플 중에 예, 오늘은 이더 할 차례죠. 예, 이더, 이더리움 현재 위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이렇게 놓고 얘를 옆으로 조금 확대해서 예, 조금 보기가 낫네요. 이렇게 놓고 보면 자, 자, 늘 설명드렸듯이 여기 보시면 이백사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이 기준입니다. 이백사십일 선은 예, 여기가 일 층이고 여기가 지하예요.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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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일 층. 여기 이백사십 선. 예, 이렇게 써볼게요. 예, 일 층. 네. 자, 매일매일 설명하죠. 왜냐하면 이 기준이 없으면 이, 이 이평선을 다 지워버리면 현재 내가 위치한 위치를 우리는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백사십 선이 얼마나 중요한지 한번 들어보세요. 말하기 전에 숫자 오 번 미리 그려 놓을게요. 내려갈 때 이백사십 선에 대해서 이렇게 무너집니다. 여기가 부-, 여기가 이제 저점인데 여기가 무너진다 이 뜻이에요. 자, 여기 지금 이백사십 선 선을 꺼놨어요. 여기 보이시죠? 음, 육십 선이 이렇게 숫자 오 번 나오죠? 무너졌죠? 여기 보이시죠? 예, 얼만큼 중요한지 이제 판단이 되시죠? 자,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제 하락할 때고 올라갈 때는 이백사십 선에 대해서 이 숫자 오를, 이 숫자 오를, 예, 요거를 뒤집으면 돼요. 뒤집으면 N자예요. 이게 잘 안 그려지면 영어로 알파벳으로 N을 쓰고 그냥 짝대기 하나 꺼면 돼요. 예, 짝대기 이렇게 꺼놓고 N 이렇게 여기 보시면 예, 이백사십 선에 대해서 제일 이백사십 다음에 그 다음에 육십 선이에요. 육십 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N 주면 돼. N, N. 그죠? 여기 거꾸로 뒤집으면 숫자 오 번입니다. 조금 깨끗하게 지울게요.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놓고 보시면, 이렇게 놓고 볼게요.
자, 지금의 위치가 이제 대, 대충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 고점이 여기 보시면 지금 보면 사백만 원에서 사백오십 사이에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네요. 여기 보이시죠? 월봉에서 보면은 사백오십에서 사백만 원, 여기 얼마입니까? 여기는 지금 삼백오십, 삼백오십이면 여기 여, 여 위치네요. 여 위치 보이시죠? 월봉에서 얘가 결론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이, 이 이평선, 오일선 이렇게 타고 가다가 오일선 밑으로 결국 밑으로 다 들어왔어요. 캔들이, 캔들이. 그럼 얘는 지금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얘가 지금 다시 올라가려면 여기처럼, 여기처럼, 여기처럼 이 오일선 위로 이렇게 다 올라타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려면 굳이 올라가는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올라가려면 여기 보이시죠? 보이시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 이평선이 없으면 구분이 안 된다는 거 이제 이해가 되셨죠? 예, 확인을 했습니다. 자, 지금 이더리움 일봉에서 현재 어떻게 될 건지 위치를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측이죠, 예측. 자, 어저께 비트 설명드렸듯이 지금 이, 이 육십 선에 대해서 이십 선이 이렇게 해서 N자를 주면 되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이십 선에 대해서 오일선이 지금 맥도날드 M자 나와서 M. 얘가 올라가려면 여기처럼 이렇게 다시 올라타야 되죠. 여기처럼 지금 오일선이 밑으로 이렇게 빠졌는데 여기 여기 오일선이 M자 주고 얘가 다시 이렇게 올라타야 되는데 만약에 올라타지 못하고 여기서 한번 이렇게 빠진다면 이십이 기울기가 이렇게 다시 기울 수가 있겠죠. 예, 현재 위치가 이런 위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그림이 잘 나오려면 이십 선이 이렇게 가잖아, 그죠? 그러면 오일선이 밑으로 빠졌어요. 다시 들어줘야 되겠죠. 중요한 것은 여기까지 갖다 놔야 돼요. 이십 선 위로. 근데 밑으로 다시 이렇게 빠지면 예, 그때는 예, 또 이 이십 기울기가 옆으로 이렇게 가지 않고 이렇게 따라 내려올 수가 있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릴게요. 너무 많은 설명을 하면 헷갈려요. 음, 그래서 삼십 분 봉 한번 체크하고, 자, 네 시간 봉을 보면은 삼십 분 봉보다는 조금, 예, 보기가 낫습니다. 예, 조금 네 시간 봉. 자, 여기 보이시, 보이시죠? 얘도 마찬가지로 이백사십 선에 대해서 육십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렇게 올라와서 가려면 이렇게 N자를 줘야 되는데 여기서 한번 또 제꼈어요. 현재 위치가 이래요. 이해되시죠? 여기가 얼마입니까? 금액이 백육십에서 백오십. 여기네, 여기. 여기.
백오십, 백육십 대충 이 정도 위치가 되겠죠. 또 너무 정확하게 그리면 복잡하니까 예, 간략하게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예, 네 시간 봉 활용하는 법도 네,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마무리 짓기 전에 얘는 어떻게 가야 됩니까? 요 이백사십 선 밑으로 오 일이 내려오고 이십이 내려오고 육십이 이렇게 내려가면 그림이 안 좋겠죠. 예, 긍정적으로 설명드리면 이백사십에 대해서 육십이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면 이 작은 것들은 왔다 갔다 같이 따라다녀요. 예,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면 이백사십도 따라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겠죠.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더리움 체크했습니다. 예, 시장을 너무 맹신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전 재산을 몰빵하면 안 돼요. 예, 특히 이 코인 같은 경우는 헤지를 할 수가 없어. 방어를 할 수가 없어요. 내려가면 그냥 쳐다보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항상 조심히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